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팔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금요일 비트코인 시세 먼저 한번 살펴보고, 어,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시세는 살짝 이제 내려온 상태고요. 어, 뭐 큰 조정까지는 아니지만, 어, 육천팔백 달러 선을 깨지 못하고 살짝 내려온 상태입니다. 어, 여기에 대한 이제 기술적 분석은 잠시 후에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트코인의 옵션 만기 시세 변동 주의보라는 기사들이 있고요. <clears throat> 미 씨엠이 그룹의 이사 후보자가 암호화폐 채굴로 수익 모델을 다각화해야 된다라는 이, 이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폭락하자 채굴 난이도가 십오 점 구오 퍼센트가 급락했다라는 소식이고요. 그리고 케이비 국민은행에서 디지털 자산 서비스 케이비닥 상표를 출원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어, 보고서에 따르면 지금 일반 금융거래 서비스 업체 이십오 퍼센트가 암호화폐를 지원 중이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어, 비트메인의 대표인 우지한이 이제 비트코인 시장 커져 지금과 같은 큰 변동성은 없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바이낸스가 암호화폐로 정산되는 카드를 출시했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체활동 기반 채굴 방식의 새 암호화폐 특허를 출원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비트코인 시세부터 먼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시세가 지금 육천팔백 달러 선, 육천구백 달러 선을 깨지 못하고 아래쪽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현재 오십 이동평균선은 뚫고 내려온 상태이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살짝 향하고 있는데 그 흐름세가 아직 강한 건 아니고 지금 아래쪽에서 이 각도, 이 트라이앵글 패턴이 있었던 그 패턴을 살짝 깨고 내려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아래쪽으로 지금 오천육백 달러 선까지도 지금, 어, 하락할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어, 여기서는 충분히 이제 변동성이 계속 위아래로, 어, 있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느 방향을 단기적으로 나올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지금 주봉상으로 가격을 보면 딱 칠천 달러 선이 지금 저항선으로 작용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어, 백 주 이동평균선이 계속 저항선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 주 이동평균선을 뚫지 못하고 계속 있는 상황에서는 계속 횡보를 할 가능성이나 아니면 추가 하락 가능성들도 열어놓고 봐야 되는, 어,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횡보 상태인데 방향을 어느 쪽으로 다시 한번 틀게 될지는 조심스럽게 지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아래쪽에는 지금 이백 주 이동평균선이 있는데 다행히도 아직 이백 주 이동평균선 위쪽에서 머물러 있어서 좀 다행스러운 상황이긴 한데, 이게 어, 언제까지 이 상황을 유지할지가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알란마스터즈의 비트코인 분석입니다. <clears throat> 알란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오백팔십일 달러 선을 중요한 지지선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선이 스트롱 서포트라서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지지를 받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칠천오백 달러를 넘어서서 팔천이백 달러까지도 반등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어, 분석입니다. 하지만 여기가 만약 깨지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세도 열어놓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 저점까지도 지금 열어놓고 봐야 되는 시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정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시 급락에도 비트코인이 지금 급락에 맹목, 그 비트코인이 맥을 못 춘다라는 기사인데요. 비트코인이 반등은 언제쯤 할 것인가에 대한, 어, 전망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비트코인, 어, 뉴스비티씨 애널리스트인 아유시 젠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거래량은 곧 칠천 달러 이상의 강한 반등을 시작하지 않으면 육천 달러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육천팔백오십 달러와 칠천 달러의 저항 수준을 넘어서는 확실한 돌파가 있을 경우 강력한 반등에 나서 칠천오백, 칠천육백오십 달러 저항선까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 라고 하면서, 반대로 육천팔백오십 달러와 칠천 달러 저항선을 넘지 못하면 새로운 하락을 시작해 육천오백 달러와 육천사백 달러 지지선까지 떨어질 수 있고, 이마저 무너지면 육천 달러 지지선까지 후퇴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에이엠비 크립토가 암호화폐 전문 분석기관 아케인 리서치의 보고서를 인용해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십이 주 평균 속도가 육백 퍼센트를 넘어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비트코인은 십이 주 평균 네트워크 속도가 육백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을 때 강세 흐름을 나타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비트코인 십이 주 평균 네트워크 속도는 지난해 팔월 이후에 육백 퍼센트를 밑돌았고 지난 일주일 비트코인 십이 주 평균 네트워크 속도가 육백 퍼센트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는 비트코인 강세 신호로 보고 있고 지난 십삼 일 가격 폭락으로 인해 발생한 손실을 모두 회복할 것이다 라고 긍정적으로 또 전망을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시세 분석에 대한 다른 의견들도 또 있는데요. 지금, 음, 이 팬데믹은 모든 금융시장에 부정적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면서 이 같은 악영향은 앞으로 몇 달 동안 지속될 것이며 회복은 더 길어질 것이다 라고 암호화폐 미디어 코인게이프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가까운 장래에 더 큰 폭의 하락세를 이끌 수 있기 때문에 다수 암호화폐 투자자들은 시장이 단기에 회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지 않고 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한편 암호화폐 분석업체인 스큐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십칠 일 사만 구천사백 비티씨 규모 옵션이 만기가 된다라고 하면서, 어, 이로 인한 이 시세 변동에 주의할 것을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씨엠이 그룹 이사 후보자 암호화폐 채굴로 수익 모델을 다각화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어, 씨엠이 그룹 이사 후보로 지명된 단테 페더리기는 새로운 수익원 창출을 위해 암호화폐 채굴 산업을 진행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단테 페더리기는 단기 이자율과 원유 등 에너지 상품을 전문으로 투자하는 포테차 포르자 알엠씨 펀드를, 펀드의 공동 설립자입니다. 그는 다른 세 명의 후보자들과 함께 씨엠이 그룹의 비투급 이사 후보로 지명이 됐는데, 씨엠이 그룹은 오는 오월 이사회 선거를 통해 비투급 이사 두 명을 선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주주서한에서 페데리기는 그룹에 대한 자신의 비전을 간략히 전달을 했는데, 그는 씨엠이 그룹은 파생상품 거래소를 기반으로 하지만 에너지 플랜트 건설, 암호화폐 채굴 등 다른 사업 라인에도 투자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서한에서 그는 블랙록, 블랙록 같은 씨엠이 그룹의 최대 주주들이 이해관계자를 위한 가치 창출에 초점을 맞춘 기업들로 투자를 전환하고 있다면서 씨엠이 그룹은 글로벌 동력을 공급할 태양열, 풍력, 수력발전소를 건설하여 이러한 흐름을 선도해야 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페데리기는 발전소 잉여 전력으로 비트코인 및 다른 암호화폐 채굴 사업도 운영할 수 있다며 씨엠이의 거래 매칭 및 청산 전문성을 통해 암호화폐 채굴, 법정화폐 전환을 지원할 수 있으며 이것이 투자자를 위한 또 다른 수익원이 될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씨엠이에서도 지금 이사진이 이렇게 이사 후보가 채굴 사업에 대한 전망, 비전을 내세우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만큼 관심도가 높다라는 거죠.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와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도가 꽤 큰 것으로 지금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채굴 사업 자체를 지금 하자는 건 씨엠이의 원래 기본 사업하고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사업일 수도 있는데, 우선 씨엠이에서는 비트코인 선물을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또 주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폭락하자 채굴 난이도가 십오 점 구오 퍼센트 급락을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번에 그 비트코인 가격 급락이 있는 상태에서 채굴 난이도가 십오 점 구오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에이직 채굴기 등장 이후 최대 낙폭이고 역대 두 번째로 큰 낙폭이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라는 것은 이 비트코인의 블록 생성 주기인 십 분을 유지하기 위한 규칙이고요. 채굴자들은 암호화폐 거래 내역을 기록한 블록을 생성하기 위해서 암호를 풀고 그에 대한 보상을 비트코인으로 받, 받습니다. 채굴자들이 푸는 문제 난이도가 이제 채굴 난이도라고 하는데, 이 비트코인 등 작업 증명 방식의 암호화폐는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컴퓨팅 파워를 바탕으로 채굴 난이도를 조정을 합니다. 이를 통해서 정해진 시간에 일정한 수량의 블록이 생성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십 분마다 한 개의 블록을 생성할 수 있게 이 주마다 난이도를 조정하는데요.
어, 이 난이도가 너무 쉬울 경우에는 블록 생성 주기가 짧아져서 비트코인이 더 많이 생성이 되고, 반대로 난이도가 너무 높으면 블록 생성 주기가 느려져서 비트코인 생산도 줄어들게 됩니다. 이러한 블록 생성 시간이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난이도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난이도가 최근에 이제 낮아졌다라는 부분은 결국에는 채굴자들의 경쟁이 이제 낮아졌다. 그러니까 채굴을 하는 채굴자들이 적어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채산성이 맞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가니까 이제 비트코인 채굴을 포기하는 어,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생산 단가가 높은 부문에서는 오히려 비트코인을 그냥 구매하는 게, 어, 채굴하는 비용보다 더 그, 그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데요. 아, 그 과정에서 이제 일시적으로 채굴 난이도가 이제 급락을 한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채굴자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의 가격도 이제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비트코인의 채굴자들이 그 지금 현재 채산성이 맞지 않기 때문에 채굴을 한 것들을 어, 모두 다 팔지는 않고 일부만 이제 매도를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글쎄요, 그 부분은 저도 이제 어떻게 처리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아무래도 그 비용, 채굴 비용을 이제 감당해내기 위해서는 판매를 하긴 해야 될 텐데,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오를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이제 대형 채굴 업체들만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자, 그리고 미 디지털 달러 재단 재무부 고위직 등, 어, 자문위원회 이십사 명, 스물네 명의 명단을 공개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미국 디지털 달러 홍보를 위한 비영리 단체 비, 디지털 달러 재단이 최근 전 재무부 고위 임원과 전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 임원 등이 다수 포함된 새로운 스물네 명의, 어, 자문위원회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디지털 달러 재단이 공개한 자문위원회 명단에 시갈 만델카르 전 미국 테러금융정보부 차관보가 들어가 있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 자문위원 출신 경제전문가 팀 모리슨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 블록체인 부분 리더 실라 워런, 그리고 샤론 보웬 전 씨에프티씨 위원 등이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디지털 달러에 대한 이 지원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디지털 달러가 과연 여기 이 재단을 통해서 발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뭐 도움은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추진 상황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이비 국민은행이 디지털 자산 서비스 케이비닥 상표를 출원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국민은행에서 이 디지털 자산 custody 관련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을 했는데요. 기존 제일 금융권 사업자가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에 나설지 여부를 두고 업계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케이비국민은행은 지난 일월 케이비닥이라는 상표를 출원해서 심사 대기 중인데, 케이비닥은 케이비국민은행의 케이비와 디지털 자산 커-, custody, digital asset custody의 앞글자를 딴 합성어로 알려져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상표를 총 이십 개의 업종을 이용한다라고 등록을 했고요. 해당 업종은 암호화폐 거래, 정보 제공, 컨설팅, 자산관리 컨설팅, 재무상담, 디지털 자산 투자 및 운용, 뭐 디지털 자산 수탁, 청, 정산, 청산, 장외거래 중개, 디지털 자산 위탁, 신탁 등입니다. 암호화폐 관련한 대부분의 산업이 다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상표 등록이라는 건 출원 신청, 심의, 공고, 등록 순으로 이루어지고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의 기간이 소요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상표 출원은 서비스, 서비스에 대한 개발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상태에서 브랜딩 확보를 위해 진행을 하는데요. 이를 두고 업계에서는 케이비국민은행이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에 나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custody는 금융업체가 투자자의 자산을 대신 보관하고 관리해주는 서비스를 말하는데, 주로 대규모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한 기관 투자자들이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되는 상황을 보면 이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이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과 관련된 이 특허를 출원하, 그 상표를 출원하겠다라는 거고, 이 상표를 출원하게 된다는 건 결국에 이 산업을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상표권 확보를 이제 미리 해놓고 그 산업에 대한 준비들도 같이 지금 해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국민은행 국내에 굵직한, 어, 은행이고, 그 은행에서 이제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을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해외 유수의 은행들도 지금 이 디지털 자산 custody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국내의 은행들도 이 디지털 자산 custody 서비스나 관련된 거래 서비스를 앞으로 지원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됩니다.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 우려에도 불구하고 거래 서비스 업체 네 곳 중 한 곳이 암호화폐를 지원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파생상품 분석업체 어큐어티는 일반, 일반 금융상품 거래 및 청산 서비스를 지원하는 기업들의 고위 인사 팔십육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어큐어티는 조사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 조성에 대한 일반 거래 서비스 업체들의 큰 관심을 확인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전통적인 금융자산을 거래하는 자기자본 거래그룹, 헤지펀드, 자산운용사의 십칠 퍼센트가 이미 암호화폐를 지원하고 있다라고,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일 년 사이 암호화폐 도입을 결정했으며 최소 한 개 이상의 암호화폐 선물, 현물 상품이나 파생 상품을 직접 거래하거나 관련 거래 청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산 또는 거래 실행을 지원하는 셀사이드 서비스 제공업체, 즉 은행, 비은행권, 외환중개사, 증권사의 경우 이십오 퍼센트가 암호화폐 거래를 지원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설문 참여 기업 모두 암호화폐에 대한 기업의 지원 의사보다 고객의 수요가 더 높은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들이, 어, 이걸 더 원한다는 거죠. 서비스를 지원하는 쪽보다는. 그래서 이 수요에 따라서 지금 이제 이 서비스가 계속 지원되는 것으로 볼 수가 있고, 암호화폐를 지원 중인 셀사이드 업체들의 접근 범위는 시카고 상품거래소나 백, 백트의 파생 상품으로 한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씨엠에 대한 지지도가 백트 지지도보다 두 배 이상 높았다라고 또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보면 결국에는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에 대한 지원 부분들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실제 이 전통적인 금융자산을 거래하는 이 기업들이 자신들이 서비스를 하기, 하지 않으려고 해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외부적인 환경이 이제 바뀌고 있고, 실제 디지털 자산이나 암호화폐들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거기에 대한 수요 관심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서비스는 자연스럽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기업이 서비스를 해주어서, 어, 그 수요를 맞추는 게 아니고 수요가 있으니까 기업들이 거기에 대해서 따라가는 형식이 지금은 되고 있는 부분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지한 비트코인 시장 커져서 지금과 같은 큰 변동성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채굴기 제조업체인 비트, 비트메인의 우지한 공동 창업자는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의 규모가 켜, 커져서 현재와 같은 큰 규모의 가격 변동은 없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의 예전만큼 비트코인의 예전만큼 열광하지 않는다면서 비트코인은 구매자가 점점 늘어나 몇 년에 걸쳐 점차적으로 상승하는 그림을 보일 것이고 이전과 같은 큰 변동폭은 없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어, 이번 사태가 전 세계적인 문제인식과 노력으로 두 달 내에 회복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다만 이 사태로 인한 금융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각국이 펼치고 있는 양적 완화 정책의 결과로 자금이 비트코인 등 다른 금융자산으로 이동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로나로 인해 세계적으로 경제 상황이 불안한 상황에서 각국의 암호화폐 발행 정책을 통해 상황을 진정시키는 것은 이해하지만 임시방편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이는 각국의 채무를 증가시킬 뿐 아니라 현금의 가치를 떨어뜨려 자금이 다른 금융자산으로 흘러 들어갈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암호화폐로 정산되는 카드를 출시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바이낸스가 오프라인에서 암호화폐로 결제할 수 있게 돕는 실물 카드를 출시했다고 하는데요. 바이낸스 카드는 비자를 통해서 발급, 발행을 한다고 합니다. 전 세계 이백여 개의 국가의 비자 가맹점에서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처를 확대할 예정이고, 정산은 바이낸스 거래소에 예치된 비트코인 및 바이낸스 코인 등 암호화폐 자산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향후 몇 주 내로 카드 사용 내역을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폰 앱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낸스는 동남아 지역에서부터 바이낸스 카드를 출시를 할 계획이고요. 지원 국가 및 결제 가능한 암호화폐 종류는 점차 늘릴 방침이라고 합니다. 조시 굿바디 바이낸스 성장부 이사는 바이낸스 카드로 디지털 자산의 유용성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며 올해 안으로 다양한 기능을 카드에 탑재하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암호화폐를 실생활에서 이제 사용하기가 훨씬 더 편리해지겠죠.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지금 새로운 인체활동 기반 채굴 방식의 새 암호화폐 특허를 출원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어, 비트코이니스트는 하루 전, 이십칠 일 하루 전 공개된 엠에스의 특허 출원 서류를 인용해서 엠에스가 전력 소비가 많은 컴퓨터 장비를, 장비를 기본적인 인간 에너지로 대체하는 작업 증명 방식의 새로운 암호화폐 창조를 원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출원한 특허에는 신체 활동 데이터를 이용한 암호화폐 시스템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는데요. 특허는 암호화폐 채굴에 필요한 인체 활동을 쉽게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광고를 보거나 특정 인터넷 서비스의 사용 등 정보 내지 서비스 공급자에 의해 제공된 과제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뇌파나 체온을 채굴 과정에 사용할 수 있다라고 엠에스는 밝혔습니다. 엠에스는 이 같은 인체 활동이 현재 일부 전통적 암호화폐 시스템이 요구하는 방대한 컴퓨터 작업을 대체하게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인체 활동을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clears throat> 작업 증명으로 간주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라고 이제 덧붙이고 있는데요. 완전히 새로운 또 방식이 될 수 있겠죠. 인체 활동을 기반 채굴 방식. 어, 엠에스도 그만큼 암호화폐에 관심이 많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런 특허를 출원하고 있다라는 걸, 연구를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앞으로 새로운 방식의 이런 암호화폐가 또 출현할 가능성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